안녕하세요. 라니의 파이프라인입니다. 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이벤트는요, 증권 이벤트인데요. 신한투자증권에서 시행하는 미국 주식 100% 당첨 이벤트입니다. 이벤트 기간은 9월 10일 화요일부터 11월 30일 토요일까지이고요. 이벤트 대상은 신규 고객, 6개월 해외 주식 휴면 고객, 2024년 3월 1일 이후 해외 주식 무거래 고객이에요. 19세 이상 개인에게만 해당이 되며 대상 계좌는 비대면 종합계좌, 비대면 CMA, 비대면 S라이트 플러스, 신한은행 S라이트 계좌입니다. 참여 방법은 주사위 굴리고 혜택받기 버튼을 누르시고 맨 아래 하단에 보이시죠? 그 다음에 주사위를 굴러주세요. 혜택 받을 계좌를 선택하신 후에 마케팅 동의는 필수고요. 모바일 어플에서만 참여가 가능해요. 일단 이제 이렇게 되고요. 뭐 웰컴 키트라 그래서 최소 3만 원에서 100만 원짜리 주식이 당첨이 된다고 하고, 휴면 고객은 최소 1만 원에서 100만 원이라고 합니다. 미국 주식 온라인 거래 수수료가 이제 5개월간 0%에서 7개월 0.05% 이렇게 돼 있고요. 슈퍼솔 신규 고객은 1년에 0%라고 합니다. 달러 환전이 95% 우대이고요. 1년 동안. 이벤트 신청이 안 될 경우에는 이벤트 대상 계좌를 체크해 주셔야 된대요. 비대면 종합계좌, 비대면 CMA, 비대면 S라이트 플러스, 신한은행 S라이트. 예, 이 계좌만 해당이 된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좀 도움 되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한번 해봤는데 저는 애플이 당첨이 되었네요. 네. 예, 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